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시편 오십사 편 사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Psalm fifty-four verse four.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네, 오늘 성경 말씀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Surely God is my help. 네, surely는 네, 분명하게라는 뜻인데요. 문장을 더 강조하는 효과가 있어요. God is my help. 하나님은 나의 도움이십니다. The Lord is the one. 네, 주님께서는 is the one. 어떤 분이신데요. Who sustains me. 네, sustain 하면은 무엇을 유지하다, 지탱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요. 특히 이 sustain이라는 단어는 어떤 생명이나 시설들을 유지하는 데 사용하는 단어예요. 네, 오늘 개역개정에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신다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렇게 생명에 관련된 뜻으로 쓰일 때는요, 네, 물리적으로 건강이나 뭐 음식, 안전한 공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생명을 유지할 때 이 단어를 쓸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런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떤 감정적이나 영적인 부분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네, 감정적인 부분은 네, 괴로움이나 슬픈 상황에서 평화로운 마음을 갖게 된다거나 영적인 침체에 있을 때 지혜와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서 제공해 주심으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개역개정에서 이 붙들다라는 표현을 잘못 해석하면 hold, 그 붙잡고 있는 거 있죠. 물론 그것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면 우리가 영적인 행복을 누릴 수 있겠지만 네, 이 영어 단어 sustain이라는 단어는 조금 더 적극적인 의미예요. provide라고 해서 무엇을 공급해주는 뭔가 더 적극적인 의미가 있어요. 네, 위에 help라고 나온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가 힘들 때, 어려움에 처할 때, 도움이 필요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심으로 우리가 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죠. 네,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이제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Surely God is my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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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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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sustain은 뒤에 강세가 옵니다. 그래서 sustain 아니고요, sustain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네, the Lord 읽으실 때는 the는 짧게, Lord는 크게 읽어주시면 돼요. The Lord 이렇게요. 네, 전체 문장 저와 동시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총 아홉 번 읽을 거고요. 세 번씩 점점 빠르게 읽어주세요. 영어는 직접 말을 해야 늘기 때문에 이 부분 skip하지 마시고 꼭 저와 같이 해주세요. 네, 먼저 아주 천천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네, 조금 더 빨리 세 번 해볼게요. 시작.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네, 더 빨리 세 번 해볼게요. 시작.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Surely God is my help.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네, 한 줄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분명하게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Surely God is my help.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시니이다. The Lord is the one who sustains me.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오늘의 퀴즈 내드릴게요. 이 sustain이란 단어 굉장히 좋은 단어인데요. 이 단어 사용해서 제가 영어 기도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영작 한번 해보세요. 주여, 우리가 매일 하는 일에서 우리를 붙드소서. 동사가 먼저 나와야 하기 때문에 sustain이라는 단어가 먼저 나오겠죠. 매일 하는 일은 daily task고요. 네, 아래에 있는 단어들 사용해서 순서에 맞춰서 네, 영어 문장 만들어 보세요. 네, 문장 만드신 분들은 영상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달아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